네, 안녕하십니까. 양주 덕계 한신더휴, 한신공영의 야심작인데요. 현재 뜨거운 감자로 떠오르고 있는 양주 덕계 한신더휴 모델하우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선착순 동호수 분양을 하고 있으니까요. 내가 원하는 층수, 로얄층, 로얄동을 선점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계약금 오백만 원, 입주시까지 천만 원, 중도금 전액 무이자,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사일부터 전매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조건이면 상당히 좋은 조건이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서울행 원스톱 교통 인프라 지원과 서울 종로 및 강남 등 업무지구로 빠르게 이동이 수월한 아파트 입주민의 전용 셔틀버스를 제공합니다. 한신공영이 짓는 양주 덕계 한신더휴, 현재 정계약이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데요. 인근 주요역을 빠르게 연결을 통해 입주민의 원스톱 교통 서비스를 제공해 서울 도심으로 빠르게 이동이 수월하게 만들 수 있는 편리한 주거 환경을 조성했습니다. 입주민 전용버스 이십오 인승 두 대를 운영하여 버스를 타고 일 호선 덕계역까지 칠 분, 양주역까지 십 분, 옥정역까지 십이 분이면 이동이 가능한 최대 장점을 갖고 있는데요. 일 호선을 이용해 종로와 광화문을 주요 업무지구 이동이 수월하고요. 칠 호선을 통해 강남권까지 빠르게 편리하게 교통을 이용할 수 있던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덕산초등학교까지 셔틀버스로 약 이 분이면 갈 수 있어 자녀들의 안전하고 부담이 없는 통학 환경을 제공하고요. 안심통학 환경을 통해 내 아이들의 안심학교 생활을 할 수 있다는 장점 또한 가지고 있죠. 뿐만 아니라 입주민들의 편의를 높이기에 다양한 혜택을 더할 예정인데요. 아파트 내에 종로 엠스쿨이 입점해서 입주민들의 자녀들의 특별한 교육 환경을 만들 예정입니다. 거기에 단지 내 약 일 킬로미터가 넘는 여덟 개 특화된 산책로를 조성해 단지의 규모에 따라 그리고 지하 사 층에서 지상 최고 이십구 층 높이로 지어지기 때문에요. 칠백이십사 가구를 공급하는 대단지입니다. 여기에 천만 원이면 입주시까지 들어가는 돈이 없는 최고의 정계약 조건부를 진행했기 때문에 음, 여기 플러스 중도금 무이자까지 이런 조건이기 때문에요. 돈이 거의 안 들어가고 내 돈 천만 원만 있으면 입주 때까지 갈 수 있는 그런 아파트다. 투자 목적으로 하나 정도 매입을 해주셔도 충분히 나쁘지 않은 그런 아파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기에 아파트를 남향 위주로 배치해 채광과 조망 및 맞통풍 구조를 만들어냈고요. 포베이 판상형 구조로 구성이 되며 피트니스와 지엑스룸, 탈의실 및 스크린 골프, 실내 골프장과 작은 도서관, 키즈존, 돌봄센터, 자녀들을 위한 시설까지 모두 갖추고 있는 최고의 명문단지가 될 것 같은데요. 최근에 금리가 영 점 이 퍼센트 또 내렸죠. 내년에 이 점 오 퍼센트까지 내려간다는데요. 기준금리가 이 점 오 퍼센트까지 내려간다면 시중금리도 삼 퍼센트대 중반까지 내려가겠죠. 이만큼 지금 현재 서울 수도권까지는 아파트가 부족해질 수밖에 없다. 그 이유는 착공 물량이 적기 때문이죠. 향후 나올 수 있는 결과는 불현듯 뻔한데요. 지금 이렇게 경기가 좀 안 좋다는 느낌을 사실 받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나 이게 지나고 나서 금리가 인하되고 어느 정도 경기가 회복되는 시점에 이렇게 좋은 분양권 아파트는요, 인기를 끌 수밖에 없고 프리미엄도 상당히 많이 붙을 수밖에 없습니다. 투자 목적으로도 저는 양주 덕계 한신더휴를 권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천만 원만 있으면 입주 때까지 중도금 무이자로 갈 수 있기 때문에 더욱더 좋은 조건으로 안내해 드릴 수 있어서 큰 장점이라고 보는데요. 양주 덕계 한신더휴 아파트를 떠나서 지금 현재 수도권 아파트의 공급량이 상당히 적은 편인데요. 그렇다고 지금 아파트 값이 크게 상승한 건 아니죠. 중심지역 빼고는 그렇게 크게 상승하지 않았다는 느낌을 받을 수는 있지만 지금부터 아무래도 내년 내후년에 금리가 본격적으로 인하되는 시점에 분명히 아파트 가격 상승은 크게 오를 거라고 저희는 확신합니다. 이럴 때 분양권을 매입해서 내 집을 마련하거나 아니면 투자 목적으로 가지고 가시는 분 입장에서는 충분히 괜찮은 투자가 될 겁니다. 양주 지티엑스가 생기는 미래 가치가 있는 아파트고요. 지금 지티엑스-A가 생기는 파주 운정도 가격 상승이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양주도 곧 착공이 되면 상당히 빠른 가격으로 상승할 거라고 저희는 확신합니다. 양주 덕계 한신더휴 모델하우스 직접 오셔서 선택하시고 이렇게 특별한 계약 혜택을 드리니까요. 좋은 조건으로 꼭 내 집 마련을 하십시오. 백 퍼센트 사전 예약제 전화 주시고 방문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